두산인프라코어? 이건 뭐야? <laughs> 얘도 거의 뭐 저기 개인들 낚은 거죠. 대놓고 밀어버리죠. 대놓고 갭 띄워놓고 개인들 낚아가지고 엄청 뭐 호재 띄웠겠지. 현대중공업 지주가 두산인프라코어 인수 추진 관련해서 뭐 이렇게 좋다 띄워놓고 갭 빡 개인들 따라 붙으니까 바로 그냥 대놓고, 예, 기관하고 외인하고 대놓고 지금 팔고 있어요. 아침부터 반등 안 주고 바로 밀리는 것들은 그냥 이거 던지는 거예요. 그냥 같이 물량 보면 막 던진 거지. 이 정도 빠지니까 이제 여기서 많이 빠지니까 다시 이제 팔았던 물량을 조금 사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제 약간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긴 한데 오늘 대량 매도가 나왔어요. 어쨌든 예, 아마 수급이 안 좋게 잡힐 겁니다. 대량으로 잡힐 거고 굳이 뭐 오늘 지금 볼 필요는 없겠죠. 장 끝나고 뭐 깜짝으로 수급이 좋게 잡히든지 그런 몰라도 이거는 전형적인 개인들 꼬셔가지고 물량 좀 튼 거예요. 일단은. 아, 낚였어요 여기에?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낚인다니까. 그렇게 낚으라고 이놈들이 뉴스 내고. 대형주인데 대형주인데 좋은 호재가 나왔어. 근데 이 구분을 잘해야 돼요. 자, 요런 식으로 있잖아요. 호재가 나왔는데 요런 식으로 올라가면 이건 좋은 거예요. 이러면 좀 더 그래도 볼 수 있어. 장중에도 뭐 요렇게 올라갈 때 요런 데 따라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요렇게. 근데 아침에 갭을 많이 띄워주죠. 이거 십칠 점 육일 떴어. 개인들이 초보들이 잘 모르는 게 갭을 띄우는 게 돈이 훨씬 적게 들어요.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 갭 띄우는 게 돈이 적게 든단 말이야. 그럼 개인들 따라 붙을 때 그냥 시원하게 물량 던져도 폭이 크잖아요. 그런 위험성이 있다. 아무리 호재가 좋아도 갭이 너무 많이 뜨면 따라가면 안 됩니다. 그 좋은 교훈일 수도 있죠. 다음엔 당하지 마세요. 예. 다음엔 당하지 마세요. 딱 개인들 당하기 딱 좋은 차트라서 저도 언급을 드린 거예요. 이것도 양아치지. 두산인프라 씨 이따구로 움직이냐. 약간 양아치스럽게 움직였네요. <laughs> 저런 데 낚이면, 저런 데 만약에 비중 크게 들어갔다 그러면 계좌가 한 번에 박살나기 때문에, 충-, 충격이 크기 때문에 저런 데 이제 풀베팅 안 하는 것도 경험이자 이제 그게 내공이 되는 거죠. 네. 소액이라니까 다행이네요. 비중이 작았다니까. 지금 장에서 주식 하더라도 비중을 작게 하는 게 그렇죠. 지금 장에서 무리해서 크게 할 필요가 없는 장이죠. 지금은 비중 줄여서, 그러니까 매매를 안 하면 또 실력이 줄니까 비중 줄여, 평소 하는 비중보다 줄여서 그냥 뭐 여유 되시는 분은 연습해 보는 거 좋겠죠. 지금 장에서.
그 비중을 좀 들어가고 싶으면 시장 자체가 조금은 조금은 조정은 나와야지. 그, 그래야지 이제 반등을 노리고 또 종목 조정받을 때 좀 사볼 수 있는데, 너무 지금 조정 없이 이렇게 이격을 지금 벌리면서 가고 있어가지고, 예, 안전한 타점은 아니에요. 확실한 거는. 매매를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안전한 타점이라고 보긴 좀 힘들다는 거지.